오늘의 언밸런스 룩. <laughs> 오늘마저도 날씨가 좋네요.
즉 엄청 덥다는 뜻입니다. 오늘 또 망고를 찍어봅시다.
네. 내가 널 먹는 게 소원이야. 융캉 우육면에 도착하였습니다.
뭐를 먹어볼까요?
사람들 보니까 다 면 2개 정도 먹는데.
여긴 반찬도 사야 돼.
아, 근데 이거 많이 먹더라, 아까 오는 길에.
이게 뭐야?
모르겠어. 이 왼쪽이랑 저 옆에 테이블 보니까 많이 먹더라고.
아, 갈비찜 써있네, 오빠.
아, 맞네. 12시 10분쯤에 왔는데 웨이팅 안 했어.
Good.
회전율이 좋나봐. 이건 시키자마자 바로 나왔는데 냄새가 약간 누룽지. 그리고
우리는 반찬은 오이랑 베이컨 같이 생긴 고기.
먹어볼까? 메인 메뉴 나오기 전에 먹어보자.
나왔다, 나왔다. 하셨어?
약간 콜라겐 맛이야 그냥. 진짜 콜라겐 맛이야.
콜라겐 맛.
谢谢.
이게 힘줄 들어간 것 같아.
냄새는 약간 그냥 대한민국 소고기국 냄새?
이거 진짜 소고기국 같다.
소힘줄 같아.
가지 아이가, 가지.
어?
가지 아이가.
소힘줄.
이거 약간 도가니 같은 거. 어? 다 튀었다.
근데 이게 갈비찜이라는 게 신기하다.
그냥 갈비찜에 밥 비벼 먹는 맛인데? 먹을만하다 그래도. 맨 라면 맛이야. 라면은 똑같아. 양이 많아가지고 나 소식자들은 진짜 하나만 시키면 되겠다.
낭비다, 낭비.
낭비. 내가 적게 먹는 편도 아닌데. 그리고 지금 저희 돈 없어가지고 지금 현금 뽑아야 되는데 주변에 ATM기가 있을런지 모르겠다.
다 먹고 나왔습니다.
다 먹고 이제 카페를 한번 가볼까요?
네.
내가 찾은 곳은 초코홀릭이라는 곳입니다. 한국어가 없습니다. 나는 초코 슬러시를 먹어야겠다. 한 20분 기다리고 먹고 있습니다.
짜증났습니다.
두 분 지금 폭풍 원샷입니다. 지금 줄어드는 게 보이시죠? 어디 갔어?
맛 없진 않다. 산미가 강한 커피야.
아, 그럼 난 내랑은 좀 안 맞겠는데.
먹어볼래?
쌍커피는 절대 아니다.
맛이 없진 않아. 180 정도였던 것 같은데?
이거는 180, 이거는 거의 7,000원 정도고, 아는 6,000원. 두 개 합쳐갖고 지금 13,000원 정도 나왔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에 뭐야, 위에?
칩인데 달지도 않고 시원해. 갈증이 안 나는 거라서 좋다. 빠삐꼬 순한 맛. 나쁘진 않지 그래도. 생각날 것 같다 나 이거. 그리고 밑에는 음료가 있어. 이거 빨대로 먹으면 되는데 밑에가 진국이야.
어, 그래?
받침조차도 초콜릿.
오. 그래도 뭔지 핫한 것 같아. 빵집인 것 같아.
오늘 룩은 완전 대만 현지인입니다. 이 카페 앞에서 사진 한 장 찍겠습니다. 다음 행선지는 어딘가요? 가다가 예쁜 곳 그냥 들어갑니까?
네, 정처 없이 걷는 거죠.
대만 오면 꼭 먹어야 되는 50 머시기. 한잔 쓱 합시다.
뭐라고 읽어요, 이거? 50.
렌? 란? 뭐 그렇게 있던데. 아까 light green tea인가? 그거 마셨는데 뭐 간단하게 입가심하기 너무 좋다 이거.
아, 시원해.
다음 행선지는 또 어딘가요?
생각이 없다니까요.
그럼 저희는 어디 가는 건가요?
네, 한국 사람 많이 보려면 융캉제에 오시면 됩니다. 여기 다 한국 사람이에요.
조카 선물 완료. 총좌빙 먹으러 왔습니다. 약간 부침개 같네? 우리 뭐 먹을까?
치즈 계란.
오리지널 계란, 옥수수 치즈 계란 8번 60달러네. 이거 사고 바로 옆에 음료수 사 먹으러 가자. 사장님이 손이 이게 거의 타짜야 타짜.
호떡 같네.
응. 이제 우리 거 조리합니다. 다시 융캉공원 갑니다. 융캉공원 내가 보기에는 하루 중에 한 30분 정도 휴식 시간 갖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융캉공원에서 그냥 보면 약간 문화도 좀 볼 수 있는 것 같고 깨끗하고 근데 냄새가 안 나.
어, 맞아.
한 입 먹어볼게.
응? <laughs> 돼지 소리를 내.
와,
맛있어? 안에 보자.
와, 내 지금 배부른 상태거든?
응.
와, 배부른데도 진짜 맛있다.
어.
이게 안에 속은 별로 안 중요한 것 같아. 그냥 빵이 진짜 맛있다.
그러면 빵이?
그 뭐 먹는 느낌이냐면 근데 육전이야.
육전?
어. 와. 근데 나 보면 고기 없잖아, 많이.
응.
그래서 치즈맛 많이 안 나.
치즈 맛도 나? 먹어보자.
두 분이 먹어보세요. 안 중요한 것 같아.
호떡인데?
호떡이야? 난 육전 느낌인데.
뿔 없는 호떡 맛 아니야? 겉에가?
응?
빵이? 응?
이거 맛이 달라, 이거.
다시 알려줘.
응. 맛이 확 바뀌어, 갑자기. 와.
맛있다.
이거 훨씬 맛있어.
두 개 사는 거 아니야? 두 개 샀어야 되나 봐.
아쉽다. 두 개 살걸.
더 먹자 나중에 배고프면.
<laughs> 오늘 저녁은 뭐야?
뭐 먹을까?
몰라. 쉬지 않고 먹어가지고 먹고 싶은 게 없네.
이제 타이베이 101로 한번 가볼까요? 이 노을 감상 이거 어떡할까요 이거?
노을 없는데?
타이페이 101 도착했습니다. 뭐 어디까지 올라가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오늘 야경을 볼 겁니까? 저 꼭대기 올라가서 야경을 한번 봅시다 오늘. 타이베이도 식후경. 오늘 고된 일정이 끝나고 발 마사지를 한번 받으러 왔습니다. 인생 첫 마사지입니다. 와. 와.
他来的时候休息到我就回家了。
아, 마사지 다 받고 나왔는데 진짜 시원하다.
시원했어?
근데 어깨는 좀 할 필요 없는 것 같고, 발만 시원하게 시원했어.
발만? 나 어깨 시원했는데.
근데 발이 전문인 것 같아. 이게 나름 질서가 또 있네. 야! 해드릴까? 와, 냄새 장난 아니다 이거. 맛있게 부탁드립니다. 와,
솔직히 오빠는 이거 먹고 싶어.
이게 지금 비교를 한번 보여줘야 된다. 와우, 감사합니다. 谢谢. 오늘 두부님이 마늘 허락해 줬습니다.
대만에서는 소세지를 마늘이랑 같이 먹어야 돼. 난 마늘 안 먹어.
내 건 왜 이렇게 꼬부랑이야? 마늘도 준비했습니다.
와, 마늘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마늘 먹을 줄 알면 무조건 마늘이랑 먹어야 된다. 아, 족발인가 이거는?
100.
네.
먹을 거야?
Big please, big, big please. 오케이? 맞지? 오케이, 썰.
오케이. 谢谢。
谢谢.
오.
깜샤. 등장했습니다.
<laughs>
치킨 청소기. 와, 진짜 맛있다 이거.
뭐야 이거? 나 이거 먹어볼래.
오케이. 이게 뭔가요 근데?
고구마볼.
고구마볼. Fresh cheese corn이라서 이제 그냥 콘치즈 같아. Wow. 이거는 옛날 진짜 중국 감성이네, 중국 감성. 이 틈을 타 두부님은 지금
고구마볼.
두 분이 한번 먹어보실래요?
네.
오.
와. 당연히 맛있어.
맛없을 수 없는. 아, 꼬지 전문점이었는데, 아, 이거는
근데 뭔지를 모르니까.
내 방앗간인데. 이거는 그냥 여기서 바로 먹어야 되겠어 그냥. 와, 이거 포장해 가서 집에 먹어.
오징어야.
와, 진짜 맛있어 보인다. 내 친구들이여, 왜 여기 있는가? 오징어 득템했습니다. 시식평이 있겠습니다. 와, 맛없업, 맛없업.
먹어볼래?
그러니까 약간 이거는 숙회 느낌이다. 제시. 오.
후추빵. 내가 먹고 싶던 후추빵.
두부님이
어, 뜨거워.
기다리고 기다리던 후추빵 한 입만 먹어보고 움직이겠습니다. 오, 안에 고기가 들어있네?
음. 음.
한국에서 먹을 수 없는 맛이야 이거는.
너무 맛있지?
어. 음악이랑 너무 다른 불쇼 아이가. 오, 영롱한 스테이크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툭불보다 맛있다.
진짜?
뭡니까 이거 혹시?
수박 주스.
수박 주스 하나 마셔보겠습니다.
근데 엄청 달진 않아.
보자.
수박 물?
수박에서 약간 콩물 맛이 나는데? 오늘도 과일을 먹게 됩니다.
파인애플.
네, 谢谢. 오, 완전 혜자다 여기 혜자. 아까 맛보기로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
진짜 맛있어. 나 이렇게 맛있는 파인애플 처음 먹어봐. 나 파인애플 싫어해.
대만으로 오면 과일 무조건 파인애플 먹어야 한다.
음.